전기차 태아조.
안녕하세요 여러분, 전기차 태아죠 태조입니다. 구독 눌러주세요. 오늘도 화이팅! 오늘은 정말 믿기 힘든 테슬라 모델 X 사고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이번 이야기는 안전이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는 사건이었어요. 준비되셨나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얼마 전에 플로리다주 코럴 게이블스에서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벨롱의 창업자이자 씨이오인 알레 레스닉 씨가 그의 테슬라 모델 X를 타고 운전 중이었죠. 그런데 갑자기 십 층에서 끌이 떨어져 그의 테슬라 지붕을 강타한 거예요. 네, 십 층에서 떨어진 끌이요. 정말 믿기 힘들죠? 끌이 떨어진 위치가 어디였는지 아세요? 바로 레스닉 씨 아이의 카시트 자리였어요. 다행히도 테슬라 모델 X의 견고한 지붕 덕분에 아무도 다치지 않았어요. 상상만 해도 아찔한 순간이었겠죠. 이 놀라운 사고 덕분에 테슬라의 안전성이 다시 한번 증명되었습니다. 이 사건은 소셜미디어에서도 큰 화제를 모았어요. 테슬라의 공식 계정도 다행히 아무도 다치지 않았다며 안도했고 많은 사람들이 테슬라의 안전성에 찬사를 보냈죠. 물론 일부 비판적인 의견도 있었지만요. 레스닉 씨는 그저 모두가 무사하다는 것에 감사했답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사고가 발생한 지 불과 십오 분 만에 레스닉 씨는 테슬라 샵과의 약속을 잡고 수리 견적을 받았다고 해요. 와, 이게 바로 테슬라의 빠른 서비스인가요? 손상이 크긴 했지만 그 비용은 안전을 지킨 것만으로도 충분히 가치가 있다고 하네요. 테슬라는 종종 비판을 받기도 하지만 현재 도로 위에서 가장 안전한 차량 중 하나임은 분명해요. 앨런 머스크도 이천이십사 년 주주총회에서 테슬라의 목표가 지속 가능성뿐만 아니라 차량의 안전성도 매우 중요하다고 강조했어요. 지속 가능성이 우리의 사명이지만 우리는 안전성도 목표로 하고 있어요. 우리 차량은 세계에서 가장 안전한 차량 중 하나로 설계되었으며 실시간 데이터를 통해 안전성을 최적화하고 있어요. 라고 말했죠. 결론적으로 테슬라 모델 X는 안전성 면에서 정말 믿을 만한 차량입니다. 이번 사건은 그 안전성을 다시 한번 입증했어요. 안전을 최우선으로 하는 테슬라의 철학이 많은 사람들의 생명을 지키고 있는 것이 확실해요. 여러분도 테슬라의 안전 기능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도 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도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